앞으로 앞으로.
용서가
앞으로 앞으로.
힘있게 해.
아니, 형이 6분 되면 말해줄게. 아저씨 통화하고 있어.
여기.
하고 까비.
동규가 말해야 돼. 움직여.
하고 까비.
간다, 뒤에 둘이야, 뒤에 둘이야. 여기 뒤에 둘이야. 여기.
아, 진짜 좋다. 와. <laughs> 패스 지리노. 와, 사연이 good shot. 와. <laughs>
앞에 전진.
아, 영기 good. 팬텀 good. 오, 영기 다리 조심. 아니 아니, 해봐. 그 다리 조심하고.
10개, 10개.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어, 공봐 공봐.
형, 저 뒤에 있어요.
아이고, 까비. 급하다 우리 너무.
간다, 형이야.
영기 발 괜찮아? 영기 조심해. 아프면은 너. 아, good shot.
어디 허리?
우리 거, 우리 거.
나도 너 말이 안 돼.
나가야 돼.
아, good 패스. 와, 자유 좋다. <laughs> 민아, 이쪽이 좀 빡세. 아, 민우 수비 좋다.
걸려요, 현진이 형. 민우 가, 민우 앞에 가.
가보자. 여유 여유.
아, 급해.
나.
땅볼로 땅볼로.
빠르게 가야 돼.
<laughs> 너무 느려.
오른쪽이는?
아, good. 수비 good. 가보자. 다 같이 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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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가, 민우 가, 민우 가.
이거 내 거.
Good.
12분마다.
와, 성이 오늘 왜 저래? <laughs>
1분 경기 뛰고 3분 쉬고.
민우 뒤 하나, 뒤 하나. Good. Good. 마무리. Good. 영입 good 패스.
아, 왜 가만히 있냐.
응? 나도 잠깐만. 뭐 하는지 안 보여.
아니야, 서, 서, 안 다치게.
엄청 소리가 갑자기.
근데 큰 거. 큰 거, 큰 거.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Good good.
개비 개비.
여유 여유.
아이고야.
그 여기 뒤 둘, 뒤 둘.
아, 거기선 해봐. 아, 까비. 형기 까비.
Good shot. 앞에서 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왼쪽 맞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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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왼쪽 뒤, 왼쪽 왼쪽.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아이고 까비.
반대 봐요, 반대 반대.
바짝이야, 바짝 해야 돼. Good. Good good.
지성이 지성이. 민우 앞에, 민우 앞에 내려주마. 여기야.
가, 이런 거 먹어, 그냥 먹어 다. 아이고 까비.
뛰어줘야 돼.
인연이 짜증 나오기 시작했다.
거기서 없다, 거기서 없다, 거기서.
민호 앞에 있어, 민호 앞에 있어. 오른쪽 가, 오른쪽 가.
Good 수비 good. 반대.
돌아. 뒤 하나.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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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여기 good. 아까 오 good.
그의 알 집착.
오늘 들어 제일 깔끔해.
존나 어색하니까 목소리로 넘어가려고.
아.
이건 막은 거야. 앞으로 자, 앞으로. 먹힌 거지, 새끼야. 올라, 올라. 위에 놔. 한 번 앞으로, 한 번 앞으로 가. 한 번 앞으로 가.
아, 좋아 수비. 야, 호건이 형이다. 맞지?
어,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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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화.
맞아요, 고니요?
형 옷 좀 입자. 너무 춥다. 아니네? 이 시간에 호건이 형이 아니라고? 아, 좋다. 돌려, 돌려. 많이 돌려.
뒤에 봐, 뒤에.
코레 너무 소리가 작아.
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받아줘, 받아줘. 리턴 받아, 리턴 받아.
아, good, good. 지민이 하고 싶으면 하나 했네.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런, 런.
하이.
예, 천천히 밀어, 천천히.
뭐? 그렇네.
아, 민우 너무 좋다 수비. 아, 이거 너야, 이걸 해야 돼. 뒤에 간다.
아, 깨비.
응?
위에 셋, 위에 셋. 아, 민우 수비 good.
민한테, 민한테.
너는 애초에 토마토 별로 안 좋아하잖아.
백 가능해?
아, good.
뒤에만 봐. 뒤에만.
아, 민우 수비 좋아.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응?
서, 거기서, 거기서 good.
내가 언제 귀여운 척을 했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형, 형, 형. 아, 진성이 수비 good.
응?
미안, 미안.
언제? 그러니까 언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이고, 까비.
그러니까 대충 무슨 행동?
반대, 반대. 아, 형이 good.
그러니까 무슨 행동?
어, 돌아, 반대, 반대.
꺾어. 아이고.
응, 알면 알아야지.
여기 가운데 오른쪽 하나. 가운데, 가운데.
까비. 아, 오, 상현 good. 나왔어, 마지막에.
앞에 용이. 형기가 온다.
아니야, 써도 돼.
뛰어. 움직이만 줘, 움직이만 줘.
많이 움직여, 많이 움직여. 반대. Good.
가, 앞으로 가.
맛있게 먹어.
아, 까비. 거기서, 거기다 눌러야 돼.
돌아, 돌아, 돌아.
아, good.
아, 너무 약해.
아, 형기 까비.
밟아, 한기 밟아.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 출발.
아, 좋아.
마무리.
아, 까비.
백코스.
눌러봐, 눌러봐.
Good. 템포 줄이자.
나도 있어.
아, good.
나도.
반대. 아, good.
걸렸다. 킵 돼, 킵 돼.
나도 내가 더.
아이고, 까비.
나도 내가 더.
민우 18번 멋있네.
발밑 세게 줘, 발밑 세게. 마무리, 마무리. 줘야 돼.
아, good shot.
가줘, 더 가줘, 더 가줘. 그냥 들어가, 들어가.
형기 good.
음.
지민이 마무리 짓고 가야 돼.
나도.
오, 조심 조심.
응? 왜?
까비.
왜?
거기서 눌러 눌러 눌러.
안돼, 나오면 안돼. 아, 민우 good 수비.
응.
아, 지민이 good.
응?
민우 good 수비.
안 들려. 응.
오.
괜찮아?
아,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영희, 영희, 영희.
어, good.
영희. 간다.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와, 뛰어, 뛰어.
좀 거칠어지네. 오! 성공! 어디서? 오! 미친놈 같아.
뒤에 도는 거야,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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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응.
와, 좋다.
민우 간다.
잘 죽을 수도 있지.
와, good! 막공 할게요.
응.
민우 앞에, 민우 앞에.
아, 민우 좋다. 압박, 압박.
응. 또 3분 쉬고 또 하는 거야.
막공이야.
가운데 가운데.
응?
아, 좋다.
응.
간다.
아이고, 까비. 잘했습니다.